Resting length다라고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학생들 이거 외우세요. 이거 시험 나와요, 이거.
예.
<laughs> 아, 정상 근육은 그렇고요. 그러면 제가 근육 길이가 길어지면 sarcomere 숫자가 늘어나고 짧아지면 sarcomere 숫자가 줄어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점선이 길어진 근육이고 요, 요게 짧아진 근육입니다. 길어진 근육은 길이 장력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짧아진 근육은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봤을 때 정상 근육하고 길어진 근육하고 똑같이 한 이쯤에서 볼게요. 똑같이 짧아진 엔드 레인지까지 오면 그래도 힘을 쓸 게 좀 남아있죠, 정상 근육은. 근데 얘는 힘을 쓸 수 있는 필라멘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길어진 근육이 힘이 약할 수 더 약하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그래서 우리 이걸 뭐라 합니까? Length weakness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length wea, length가 붙으면 weakness가 따라 붙는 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요 미드레인지에서 딱 했어요. 중간에서. 미드레인지에서 딱 측정을 하면 똑같죠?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중간 범위에서 근력 검사를 하게 되면 정확한 결과를 도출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 검사는 신뢰할 수 없는 검사입니다. 오히려 이쪽 영역에 가면 길어진 근육이 힘이 더 셉니다. 그런 말 하죠. 엠엠티는 효과, 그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라 못 믿는다. 근데 실제로 엠엠티가 어느 정도의 신뢰도를 가진다고 나와 있거든요. 우리가 잘못 배워서 그래요. <laughs> 네. 어쨌든 저도 이제 엔드 레인지에서 근력 검사하는 방법도 뒤에 나올 거예요. 이제 그런 방법으로 해야 되고, 우리가 제대로 근력 검사해 보면 여기 주요 근육들이 푸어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되게 신기할 겁니다. 내가 내 팔을 못 드는 그런 현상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아니, 짧아진 근육은 왼쪽으로 오니까 짧은 위치에서는 힘이 셉니다. 기본적으로 근육이 싱싱하다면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근데 근육이 짧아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부분이 overactivity 때문이죠. 과사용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니까 근육이 짧아지게 되고, 짧아지면 뭉치게 되죠. 뭉치게 되면 그 속에 있는 혈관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쪼그라들겠죠. 그러면 순환이 안 되겠죠. 결국에 계속 가다 보면 허혈성 상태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 거기 영양 공급을 못 받으니까 그 섬은 몇 개들 몇 개씩 몇 개씩 이제 생명을 다 해가겠죠. 그걸 우리가 degeneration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약해져요. 좀 세월이 많이 지나면 우리 그거를 이제 shortening weakness, 단축성 약화 또는 긴장성 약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정상적인 정상 길이를 유지를 하는 게 우리 몸엔 제일 좋다라는 거죠. 근육을 얘기할 때.
자, 근데 근육 길이가 짧아져서 sarcomere 숫자가 줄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걸 펴면 안 펴져야 되잖아요. 그게 맞다면. 근데 우리 치료를 하면 늘어나죠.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는 유지가 되죠. 치료 잘, 잘 하면. 잘 못하면 그 다음날 또 아프고, 잘 하면 이틀 있다 또 아파요. 맞죠? 아닙니까? 한 일주일 갑니까? 한 번 딱 하면. 와, 신의 손인데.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뭔가가 늘어나주고 있다는 건데, 액틴 myosin filament 자체가 늘어나면 다 떨어져서 큰일 나겠죠. 뭔가가 탄성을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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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 용수철처럼 생긴 거. 어, 기능이 용수철하고 똑같아요. 생긴 것처럼. 이 근육을 쭉 늘리면 쟤가 늘어나요. 예, 우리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쭉 시키면 어느 정도 레인지에 딱 가면 딱 걸리죠. 거기서 살짝 늘리면 쫙 늘어난 느낌 들면 할매들이 아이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 탄성을 유지해주는 조직이 titin filament라 해가지고 요겁니다. 요거. 근데 우리 용수철이 이게 쭉 늘렸어요. 딱 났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다시 돌아가죠.
네.
얘도 똑같아요. 그래서 얘가 탄성을 조절하는 단백질입니다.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근육의 탄성을 조절하는. 우리 열심히 치료했는데 내가 좀 바빠서 대충 보면 그 다음날 또 돌아와 있고, 조금 열심히 봐주면 이틀 있다 또 아프다 그러는 그 만드는 원인이 titin filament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게 이런 작용이 안 되면 좀 고장이 나겠죠. 우리 몸이. 근육이 힘을 못 쓰겠죠. 이게 너무 이격이 된 상태로 그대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틀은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씩 치료를 계속 해주고 근육을 계속 늘려주면 이 사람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만큼 됐다가 돌아왔다가 이만큼 됐다가 돌아왔다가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이에 그 사이사이 sarcomere들이 이제 만들어져서 들어가는 거죠. 이게 원래 개수가 회복이 되면 치료가 된 거죠. 맞죠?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하여튼 예. 근데 금방 안 되겠죠. 오래 걸리겠죠. 맞죠? 최소 한 이 주 정도는 해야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치료만 해주고 집에 보내고 그 다음날 또 와서 또 치료하고 또 와서 또 치료하고 하면 여기서 늘어났다가 집에 가면 이렇게 됐다가 늘어났다가 집에 가서 이렇게 됐다가 하면 한 사 주 오 주 걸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홈 티칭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그 홈 티칭 해서 이렇게 동영상 찍어서 갖고 오면 돈 준다 하면 할 거예요, 아마. 죽어도 안 합니다. 왜 처음에는 해요. 되게 되게 많이 아플 때는. 근데 조금 통증 강도가 떨어지면 절대 안 합니다. 아, 이상하게 안 해요. 그래서 저도 안 되더라고요. 저도 스스로 해보려고 해도. 그래서 이제 요즘은 테이핑 같은 보조요법도 많이 나오죠. 어, 근데 kinesio taping도 좋고, 아니면 요즘에는 비탄력성으로 해가지고 관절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내가 이 사람이 이렇게 됐는데 치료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테이핑 딱 붙여가지고 다시 못 가게 딱 잡아놓는 거예요. 여기 sarcomere 생기라고.
그런 방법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환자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이틀 있다 다시 아플 거라고. 내가 이틀 있다 다시 아픕니다 얘기를 하면 나는 점쟁이 되는 거고, 그 말을 안 하면 돌팔이 되는 거잖아요. 오랄 테라피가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말을 잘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내 따라오는 거고, 아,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묵묵하게 치료만 하고 보내면 그 사람은 이 병원 저 병원 막 다니게 되는 거고. 그러면 네, 이 사람의 근육이 실제로 단축이 돼가지고 sarcomere 숫자가 줄어들었는지 아니면 그냥 뻣뻣하게 뭉친 상태인지 길이 변화는 없고, 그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치료 방법도 당연히 달라야 될 것이고, 맞죠? 굳이 shortening이 없는데 굳이 내가 억지로 막 펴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 내도 힘든데. 그래서 그걸 구분을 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 사람이 햄스트링 길이 검사를 하고 있죠. 무릎을 패시브로 펴고 있어요. 근데 lumbar가 flexion이 됩니다. 그러면 이 햄스트링 장력 때문에 허리가 못 버티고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건데, 어, 다르게 얘기를 하면 햄스트링에 비해서 요 erector spine이 상대적으로 유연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보고 아, 햄스트링에 문제가 있네, 뻣뻣하거나 단축이 되었거나 이걸 판단을 할 수 있죠. 네, 이 옆에 그림 보면 이 사람한테 무, 허리 구부리지 말고 편 채로 그대로 유지하세요라고 큐를 줍니다. 그리고 패시브로 똑같이 펴봅니다. 그러니까 정상 가동 범위가 나와요. 그러면 이 사람의 햄스트링은 뻣뻣하지만 sarcomere 숫자가 줄어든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치료는 soft tissue mobilization만 해줘도 되고, 근데 이 움직임 패턴이 있지, 이 사람 무릎 펼 때마다 허리가 뒤로 넘어간단 말입니다. 요거를 바꿔주는 모터 컨트롤 관점에서 엑서사이즈만 시켜줘도 이, 이 이제 안심하면 그 엑서사이즈만 시켜줘도 좋아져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이것만 바꿔줘도, 움직임 패턴만 바꿔줘도. 그런데 다음 그림 보시면 이분도 마찬가지 딱 드니까 허리가 뒤로 넘어가요. 허리 구부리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무릎이 이것밖에 안 펴집니다. 억지로 펴도. 그러면 짧아진 거죠. 이분은 길이를 늘려줘야 돼, 줘야 되는 스트레칭을 해야 되겠죠. 치료 방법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구분을 해야 되고, 이런 분은 뭐, 아, 햄스트링 문제입니다. 내가 찾았어요. 아, 기분 좋아요. 그래서 아, 아저씨 요 햄스트링 내가 열심히 치료해주면 금방 낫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왜? 근육의 상태가 단축이 있기 때문에. 단축이 있으면 제가 최소 이 주는 걸린다고 얘기를 했죠. 이 이 주도 홈 프로그램을 열심히 했을 때 이 주입니다. 한 달 정도 잡아야 되겠죠, 최소. 이렇게 말을 잘해야 돼요. 괜히 나중에 막 니가 낫는 다음에 왜 안 낫노 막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개념적으로 어떤 근육이든 늘어나는 방향만 알면 할 수 있겠죠. 고정점만 알면은.
그렇게 이걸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잘 안 되네. 자, 지금부터는 어깨 쪽에 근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이래? 꺼져버렸네. 지금까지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시죠? 예. 앞으로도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가 어깨니까 어깨 쪽에 근육 muscle action에 대해서 좀 복습을 좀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도 알고 지나가는 게 좋으니까. 어, scapula를 elevation 시키는 muscle은 upper trapezius, levator scapulae, 그리고 rhomboid, 요 세 개의 muscle에 의해서 elevation이 되고요. Rhomboid하고 levator scapulae는 scapula를 downward rotation 시키는 muscle이죠. 그 upper trapezius는 그렇죠.
Upward rotation.
Upward rotation 시키는 muscle이죠. 그러면 elevation 할 때는 이 세 개의 근육이 협력근으로서 작용을 하고 upward rotation, downward rotation 할 때는 서로 길항되는 관계에 놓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컴퓨터가 이상하게. 네. 아, 됐네. 아, 네. 자, 그 다음 depression 하는 muscle은 lower trapezius, 그리고 latissimus dorsi, pectoralis minor, pectoralis major. 어, 뭐 기시정지 이런 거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우리 다 임상 선생님들이니까. 예. 어, pectoralis minor하고 그다음에 뭡니까? Lower trapezius, 이 두 muscle은 scapula에 직접 부착을 하죠.
예.
딱 붙어서 scapula를 직접적으로 하방으로 당겨주는 근육이고요. 근데 조금 생, 조금 어려운 게 latissimus dorsi하고 pectoralis major는 scapula에 부착을 안, 하, 안 합니다. 근데 latissimus dorsi가 가면서 걸치고 가는데 이게 붙어있다 안 붙어있다 뭐 얘기가 많아요. 근데 붙어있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그냥 지나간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쨌든 이 당기는 방향 자체가 humerus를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당기죠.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scapula depressor로 작용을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protraction 하는 muscle은 serratus anterior. Serratus anterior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죠. 어깨에서 key muscle입니다. Serratus anterior가 짧아지면 scapula가 abduction 되고, 근데 이 근육이 abduction 돼 있어도 안 짧아져 있더라고요. 실제로는 뭐 이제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가니까 위치상으로 짧아지는데 뭐 teres major나 이런 근육들이 짧아져 있고 serratus anterior는 검사를 해보면 약해져 있어요. 그다음에 약해지면 winging scapula 생긴다. 또 국가고시 잘 나오죠, 요거. 예, 장흉신경마비 맞죠? <laughs> 십 년이 넘었는데 기억이 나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upper trapezius하고 lower trapezius하고 세 muscle이 scapula를 upward rotation 시키는 coupling force로 작용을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어, retraction, adduction 시키는 muscle들. Middle trapezius가 순수한 adduction muscle이고, 그리고 rhomboid는 이렇게 downward rotation 시키면서 당기고요. Lower trapezius는 upward rotation 시키면서 당깁니다. 그러니까 rhomboid가 수축을 해서 adduction을 시키면 downward rotation 되죠. 그걸 카운트하기 위해서 lower trapezius가 밑으로 당겨줘요. 그러면 이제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 두 힘의 합력은 adduction이 된다라고 이 세 가지 근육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lower trapezius하고 rhomboid는 협력근이면서 같은 동작을 할 때 협력근이면서 길항근을 동시에 작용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kinesiology 책에 다 나옵니다. 자세히 안 읽어봤죠? 저도 강의 준비한다고 자세히 읽어보고 그전에는 자세히 한 번도 안 읽어봤어요. 되게 읽, 읽기 싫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 다음 어, humerus elevation에 flexion, abduction 하는 muscle들인데, abduction은 middle deltoid, anterior deltoid하고 supraspinatus가 작용을 한다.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그냥 읽고만 넘어갈게요. Flexor muscle은 anterior deltoid, coracobrachialis, 그리고 biceps의 long head 정도, 이 정도 보면 됩니다. 어, 그리고 scapula를 upward rotation 시키는 muscle은 제가 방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upper trapezius, lower trapezius, serratus anterior 세 개의 근육이 이렇게 kinesiology 책에 보면 톱니바퀴 이렇게 회전문 미는 그림 나오죠.
Trapezius, serratus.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회전문을 밀듯이 잘 작용을 해줘야 되고, 특히 요 serratus anterior가 moment arm이 가장 깁니다. Moment arm이 가장 길어서 가장 효율적인 상방 회전근인데 얘가 잘 약해집니다. 그래서 어깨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Serratus anterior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게 아주 중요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rotator cuff 다 들어보셨죠? Rotator cuff 뭐 있어요? 보고 외우면 됩니다.
Supra supraspinatus infra
<laughs> 그렇죠. Teres minor, subscapularis 이 네 개 근육을 네 개 회전근 rotator cuff라고 얘기를 하죠. Rotator cuff의 기능은 삼각근이 이렇게 humerus를 abduction 할 때 삼각근이 작용을 하면 상방으로 벡터가 생기죠.
안정. 네.
초기에 극상근이 옆으로 딱 당겨가지고 딱 고정시키고 나머지 세 개의 회전근이 밑으로 당겨서 inferior gliding을 만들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죠.
음.
요게 잘 안되면 여기 sub subacromial space가 좁아지고 여기서 받치는 걸 뭐라고 합니까?
Impingement.
Impingement syndrome이라고 얘기를 하죠. 중요한 기능이 어, inferior gliding을 만드는 거다라는 걸 그 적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 이제 adduction 하는 muscle들, adduction extension에 관여하는 muscle들, 어, pectoralis major sternal part가 이쪽으로 당겨서 adduction을 시키죠. Latissimus dorsi, teres major, triceps long head, posterior deltoid, infraspinatus 이런 muscle들이 관여를 하고요. 이 muscle들의 공통점이 scapula에 이렇게 부착을 해요. Scapula에 부착을 하니까 scapula 고정된 게 아니고 이렇게 늑골 위에 이렇게 딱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따라가고 이쪽으로 따라가는 불안정한 뼈입니다. 불안정한 뼈에 다 붙어 있으니까 세게 빡 잡아당기면 scapula가 이쪽으로 확 따라 붙어 버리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rhomboid가 stabilizer로 작용을 하게 되고 그래서 adduction을 할 때 downward rotation이 동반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humerus를 internal rotation 시키는 muscle들은 subscapularis, anterior deltoid, 그리고 pectoralis major, latissimus dorsi, 그리고 teres major 요 정도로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요 나머지 근육들은 다 관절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고 어, 힘선이 길어요. 그 힘선이 긴 근육들이 작용을 하게 되면, 힘을 많이 쓰게 되면 관절이 정교하게 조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축에서 이탈 움직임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유일하게 축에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게 요 subscapularis 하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subscapularis가 주동근으로 작용을 하고 나머지 근육들이 협력근으로 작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아프죠. 예, 특히 환자들은 더 심합니다. 나중에 subscapularis 근력 검사해 보면 여기 제가 장담하는데 pair 이상 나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한 명 나오면 제가 돈은 없고 <laughs> 사탕 살게요. <laughs> 예, 어쨌든 고, 요거 기억해서 subscapularis 중요하다는 거 여기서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뒤에 또 나옵니다.
어, external rotator muscle들, infraspinatus, teres minor, 그리고 posterior deltoid 요 세 개 정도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infra랑 teres minor가 조금 더 힘을 써주고 posterior deltoid는 조금 힘을 빼줘야 되는데, 우리 나중에 평가를 해보면 deltoid 가지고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많이 문제가 되고, 그리고 이 external rotator muscle들이 여기 후방 캡슐에 섞여서 안으로 싹 들어가요. 네, 캡슐을 하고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섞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육들이 짧아지면 posterior capsule도 짧아져요. 그러면 posterior capsule이 짧아지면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쫙 쪼그라드니까 head가 앞으로 밀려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humerus head를 anterior gliding 시키는 어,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했던 internal rotator들, 요 근육들도 힘의 방향이 humerus head를 앞쪽으로 다 잡아당깁니다. 그래서 이런 큰 근육들이 많이 크게 작용을 하고 external rotator가 짧아져 있다. 거의 대부분 그래요. 예, 그러면 humerus head가 앞으로 빠져 있는 어, humerus anterior gliding syndrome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어, alignment 제가 아까 서두에 얘기했죠. Alignment 자체가 요즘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지라도 우리는 잘 알아야 되고, 그걸 왜 잘 알아야 되느냐 물어보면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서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가서 좀 있어 보이잖아요. 딱 하니까 아프, 아파요. 이거보다는 잘못된 움직임을 판단 근거를 위해서 이제 예측하기 위해서 alignment를 봐야 된다 얘기합니다. 자, 내가 잘 못해도 좀 있어, 안 있어 보이나? <laughs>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shoulder level이 symmetry symmetry 영어로 적혀 있어서 그런데 그 높이가 똑같아야 된단 말입니다. 높이가 똑같아야 되고 clavicle angle이 이십 도, 이게 여기서 이 clavicle angle이 이십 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야 된다. 이십 도보다 커도 안 되고 낮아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틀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 여기서 얘기를 하자면 이 사람이 여기 이십 도인데 팔 올릴 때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가줘야 되잖아요. 이게 자기 이게 만약에 자기가 십오 도밖에 안 돼요. 근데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 이렇게 돌아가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오십오 도, 육십 도까지 돌려줄 수 있으면 괜찮아요. 떨어져 있더라도. 근데 대부분은 그런 사람은 잘 없죠. 에스씨 joint 알죠? 여기 에스씨 joint 좌우 비교해서 같이 한쪽이 돌출되거나 올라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 좌우가 수평이 맞아야 된다는 뜻이고, cubital fossa 앞에서 이렇게 딱 섰을 때 cubital fossa가 정면을 딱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안으로 보고 있으면 humerus가 internal rotation 된 거고, 바깥쪽으로 보고 있으면 external rotation 되었다라고 판단을 하면 되는데, 근데 이 부분은 scapula하고 연계를 지어서 봐야 돼요.
마이너 internal 마주
조금 이따가 실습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음, 그렇죠. 앞에서는 이 정도 보고요. 옆에서는 이제 humerus head의 정렬을 봅니다. Humerus head가 견봉에 대해서, 견봉이 그러니까 glenoid fossa에 대해서 humerus head가 약 삼분의 일 정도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어깨가 아픈 사람들이 삼분의 일보다 앞으로 더 많이 빠져 있어요. 대, 대다수가. 뒤로 들어온 사람은 잘 없어요. 뒤로 들어와 있으면 크게 문제 안 되겠죠. 올리는데 posterior gliding 잘 되니까. 네, anterior gliding 되어 있으니까 posterior gliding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찝히고 하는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다음 kyphosis 봐야 돼. Kyphosis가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upper thorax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scapula가 anterior tilt 되겠죠. 그대로 그냥 붙어서 같이 넘어가니까 우리 flexion 할 때 posterior tilt가 일어나줘야 되죠. Posterior tilt가 제한되게 되겠죠. 그러면 가동성에 문제를 만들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막 수그리고 팔 한번 들어보세요. 안 올라가죠? 어, 잘 안 올라가요. 근데 어깨 딱 펴고 등 딱 펴고 올라가 보세요. 안 아프죠? 맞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kyphosis가 있으면 이 kyphosis도 같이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사실 어깨를 볼 때 cervical, thoracic, scapula, humerus 다 봐야 돼요. 사실은. 네. 여러분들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뒤에서는 우리 scapula의 정렬을 분석을 할 수 있죠. Scapula의 superior angle이 티투 레벨, inferior angle이 티세븐 레벨, 티투에서 티세븐 사이에 걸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medial border랑 요 흉추 중심선까지의 거리가 약 이 점 오에서 삼 인치면 감이 안 오죠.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얘 왜 이래요? 아하. 쉬었다 할까요?
음.
쉴 때가 됐죠.
네.